사랑하는 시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들은 2021년 새해가 되면서 뭔가 새롭게 결단한 것이 있습니까? 다이어트라든가 성경을 읽는다든가. 오늘이 1월 6일인데 어떻게 여러분 계획 세운 거 아직 잘 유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어떤 분들은 아예 계획 따윈 세울 생각도 안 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겠어요. 어차피 못 지킬 거 뭐 또 세우나. 몇십 년 동안의 경험과 학습을 통해서 이런 새해 계획이 아무 의미 없음을 알게 된 굉장히 또 어떤 면에선 지혜로운 분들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새해가 들어서 시흥동산교회가 세워졌으니 그 새벽 기도의 자리를 빠지지 말고 지키자라는 게 저의 신년 목표예요. 담임 목사로서 뭐 당연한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목사도 깜빡 알람 끄고 잠들어서 못 일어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긴장하고 빠지지 말자. 지금은 비록 비대면 예배로 전환된 이후에 새벽 예배를 현장에서 모여서 드리진 않지만 그래도 저는 혹시 누군가 새벽에 올까봐 혼자 새벽 예배실을 지키고 있습니다. 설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저는 와서 혼자 기도만 합니다. 또 이 말 들으시고 예배를 사모하며 또 기도하러 나오시는 분이 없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새가족들 누구라도 올까봐 그냥 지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계획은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발 좀 뭐 좀 놓고 다니지 좀 말자. 좀 놓고 다니지 말자. 이것이 저의 작은 다짐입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 제가 한 번에 못 나가고 또 다시 집에 와서 뭘 또 챙겨가야 되고 엘리베이터를 막 오르락 내리락 했던 적이 얼마나 많았던가. 좀 이 다짐은 좀 잘 좀 지켜졌으면 좋겠다. 어떻게 해야 이게 고쳐질 수 있을지 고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저와 비슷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흘리고 다니고 놓고 다니는 사람들의 이야기. 게다가 뭐 다른 것을 물건을 잃어버린 것도 아니고 자기 아이를 어디에 흘리고 온 거예요. 어떤 내용인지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021년 1월 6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깐 멈추시고 성경을 읽고 오셔도 좋고요. 다 듣고 성경을 읽으셔도 좋습니다. 제가 중간중간 꼭 필요한 구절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정통 유다지파 자손답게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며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물론 그런 신실함이 있으니까 예수님의 가족으로 부름을 받았겠죠. 그들은 매년 유월절이 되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매해 빼놓지 않고 절기를 지킨 것이죠.
그렇게 해를 거듭한 지 12해가 지났습니다. 예수님이 12살 됐던, 우리로 따지면 예수님이 초등학교 6학년 정도 나이가 되던 해였습니다. 그 해에도 어김없이 절기를 지키는데 한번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갈 때는 요셉의 식솔들만 간 게 아니라 온 친척들, 삼촌, 사촌, 조카들 다 모여서 큰 무리를 지어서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곤 했습니다. 그게 이제 요셉의 가족들 까지 합하면 요셉의 가족들도 이제 굉장히 많아진 것이죠. 동생들이 많이 태어났으니, 예수님의 동생들이 많이 태어났으니까요. 예루살렘에서 며칠을 지내고서 다 유월절을 다 보내고서 얘들아 이제 다 집에 가자, 우리 다 집에 갑시다 하고 다들 가져온 배낭을 챙기고 캐리어를 챙기고 나귀를 챙기고 하여서 나사렛 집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한참을 갔어요. 예루살렘에서 나사렛까지의 거리는 정확히 104km입니다. 직선거리로. 우리 교회에서 강원도 원주까지 가는 거리고요. 충청도 공주까지 가는 거리예요. 하루에 절대 다 못 가요. 넉넉히 2박 3일은 걸리는 길입니다. 그런데 하룻길을 다 가서 이제 여관 같은 데 들어가서 하루 쉬어가려고 했겠죠. 그래서 방배정을 하는데 예수가 안 보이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고 당황했을까요? 보통 아이를 잃어버리면 장남을 잃어버립니까? 막내를 잃어버립니까? 그런 일은 거의 없어요. 중간에 태어난 애가 보통 잃어버려요. 네. 중간에 태어난 애들이 잃어버리는 애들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 부부는 장남을 놓고 왔는데도 모를 수가 있는지, 저보다 좀 더 상태가 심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부가 어쩔 수 없이 하룻밤을 묵고 다음날이 돼서 부랴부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날 밤 잠이 왔겠어요. 그냥 새벽에 눈을 붙이는 둥 마는 둥 하고 그냥 그렇게 출발했겠죠. 그런데 사흘 만에 다시 예루살렘 성전에 가보니까 예수님이 랍비들 사이에 앉아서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되묻기도 하면서 대화를 듣고 있는 거예요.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12살짜리가 성전의 교사들과 함께 하브루타 논쟁을 벌이고 있는 것이죠. 그들과 대화가 통한 정도가 아니라 교사들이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중요한 단어는 다 놀랐다입니다. 네. 심사위원들로부터 all again을 받은 거예요. 네, 이게 무슨 뜻인지 아는 분들만 아실 거예요. 사흘길을 근심하며 달려온 이 부모가 막 다크서클이 턱 밑까지 내려온 몰골로 이 아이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이 녀석아, 너 어떻게 여기 있어? 야, 우리 몰골 좀 봐라. 이 아버지 늙은 거 봐라 하면서 어린 예수를 다그칩니다. 그런데 12세 소년 예수가 이렇게 말하죠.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제가 저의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라고 천연덕스럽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저희 집 큰아들이 딱 이 나이입니다. 만 12세. 그런데 이 상황에서 아버지 왜 저를 찾으셨어요? 제가 교회에 있어야 하는 줄 모르셨어요? 라고 말한다면 저는 굉장히 흥분했을 것 같아요. 아내가 막 옆에서 말렸겠죠. 그런데 다행히 이 두 부부가 화를 내거나 흥분했다는 이야기는 나오지 않아요. 너무 이미 지쳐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사실 예수님이요, 요셉과 마리아에게 그렇게 말한 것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자신의 존재를 깨달으신 것 같아요. 예수님이 어릴 적 인성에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존재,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스스로 깨닫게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은 기본적으로 부모님께 순종적이셨어요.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게 되었음이 지금 분명히 드러났죠. 이미 자신이 왕의 왕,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고 계셨지만 그의 육신의 아비 어미에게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고 받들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51절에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세상의 모든 지혜자들보다 뛰어나고 세상의 모든 권세자들보다 더 위대하지만 그의 육신의 부모님께 순종하며 받들었던 이 예수님의 겸손과 온유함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은 사실 그의 부모뿐만 아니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또 제자들에게 자신이 충분히 군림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서 지극히 낮아지시고 겸손하게 행동하셨어요. 한글 성경, 우리말 성경에는 이런 겸손한 예수님의 성품을 이해하는 데 방해가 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말 성경에는 높임말과 반말로 의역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왜 의심하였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면서 마치 상전이 아랫사람을 하대하듯이 그렇게 조선시대 말투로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헬라어와 아람어에는 높임말 반말의 구분이 없습니다. 온유한 성품의 예수님은 늘 겸손함을 잃지 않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이 무엇입니까? 무조건 낮아지고 칭찬 들으면 아, 아니에요 하면서 부인하는 게 이게 겸손입니까? 우리 믿는 자들의 겸손은요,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피조물로서 올바른 위치 선정을 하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피조물로서 합당한 위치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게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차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위치를 알아야 나의 위치를 선정할 수가 있겠죠.
왕의 왕이지만 제자들의 발을 닦으려고 엎드리신 그 예수님, 그만큼 낮아지신 그 예수님의 위치를 기억하세요. 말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의 그 위치를 기억하면서 우리는 그보다 더 낮아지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주로 고백하면서 정작 나는 예수님보다 늘 더 높은 곳에 머물길 원하지 않았는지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그런 순종의 삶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삶이죠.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저와 여러분은 키는 다 자랐다 할지라도 이제 더 이상 키는 포기하세요. 하지만 지혜와 성품이 더욱더 성숙하게 자라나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 주시는 참된 은혜, 하나님의 사랑, 아버지, 우리가 그 귀한 사랑을 깨닫습니다. 낮아지시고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셔서 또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위해서 대신 희생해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보다 더 낮아지려 하신 그 예수님보다 우리는 더 적극적으로 더 낮아지려는 위치 선정을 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랑받고 사람들에게 더욱더 사랑스러워가게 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 화이팅!